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해나, 해나입니다.
꽃단발머리입니다. 음, 아, 내가 왜 빤 때리지? 온, 오늘은 제가 어, 뭘, 뭘 할 거냐면요. 구독자를 많이, 구독자가 많이 없어서 올려달라고 영상을 찍었는데요. 제가 영, 영상, 음, 제가 오늘 일상 찍는다고 했잖아요. 근데 오늘 별로 하는 게 없어가지고요. 못 찍었어요. 일단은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엄청 많이 댓글도 엄청 많이 달고요. 엄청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빠이빠이.
아, 그러면은 이제 구독 눌렀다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도 그 채널 구독 눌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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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맞습니다. 그럼 빠이빠이.
빠이.
빠이빠이.
안녕, 안녕.
바이.